자, 제가 인트로에서 공을 쳤습니다. 일반적인 방법으로 치지 않았죠. 아주 특이하게 공을 쳤어요. 어떻게 쳤냐면 백스윙은 어느 정도 가고 임팩트에서 꽉 멈추는 느낌으로 공을 쳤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스윙이 어디까지 진행이 되었냐면 거의 나의 배꼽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배꼽보다도 오히려 더 올라오는 위치까지 진행이 되었다는 거죠. 분명히 나는 임팩트에서 그냥 확 잡아버린다는 생각으로 공을 쳤는데 클럽이 그만큼 나갔다라는 거죠. 저는 골프에서 되게 중요한 힘쓰임 중에 하나가 이런 식의 힘쓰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몸을 강하게 멈출 때 만약에 내 몸이 힘이 빠져 있고 팔에 힘이 빠져 있으면 내가 멈춘다고 해도 당연히 휙 빠져나가겠죠. 그죠? 왜냐? 힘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강하게 급브레이크를 밟는다라고 하면 우리의 하체도 힘이 빠져 있는 상태가 아닌 강하게 힘이 들어가서 멈춰줘야 되고, 우리의 복부도 강하게 힘이 들어가서 멈춰줘야 되고, 어깨, 팔, 손 어느 정도 힘이 빠져 있는 과정이 아닌 강하게 멈춰줘야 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는 가속 이후에 감속이 일어나죠. 감속이 일어나고 그 과정에서 클럽이 빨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감속을 잘 쓸 줄 알면 클럽은 세게 튀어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멈추는 연습을 자꾸 해보자는 거예요. 이런 연습을 하게 되면 어떤 부분이 좋아지게 되냐면 안 좋은 경사지, 잔디가 안 좋은 상황, 엄청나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 근데 이 연습도 이 한 가지 방법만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나의 느낌에는 백스윙 어느 정도 올라가고 임팩트에서 급정거하는 느낌, 급정거하는 느낌으로 한다고 해도 이만큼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백스윙을 어느 정도 갔다가 팔로우 스루는 한 명치 정도에서 급정거를 하는 느낌, 이 두 가지 느낌으로 공을 칠 거예요. 이런 느낌들을 꾸준히 느끼게 되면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 6.6이나 나왔어요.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엄청나게 눌러맞는 샷들이 자동으로 나오게 된다는 거죠. 어떻게 저렇게 자연스럽게 어택 앵글이 크게 나올 수가 있냐면 나의 몸이 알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런 연습들이. 몸의 가속 이후에 몸이 급감속이 일어나고, 자, 그리고 팔이 가속 이후에 급감속이 일어나고, 손이 가속 이후에 급감속이 일어나게 되면 상대적으로 강하게 멈추기 위해서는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는 순서여야지만 강하게 멈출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하고 필요한 연습이라는 겁니다. 제가 두 가지 연습법으로 한번 쳐볼게요. 저는 안 좋은 라이에서도 이렇게 많이 치고요. 만약에 제 공이 깊게 잠겨 있을 때, 러프인데 깊게 잠겨 있어요. 더 이렇게 칩니다. 굳이 팔로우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자, top에서 급브레이크. 자, 이렇게 쳐도 160m가 나갔습니다. 저는 이런 방식을 코스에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두 번째는 명치에서 급브레이크가 밟히는 느낌. 자, 이것도 역시 급브레이크가 밟히는 느낌으로 공을 쳤고 공이 맞는 터치감은 굉장히 좋았어요. 이런 것들은 정말 실전 싸움이에요. 코스 나가서 굉장히 많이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샷들입니다. 그리고 나의 몸에 감속하는 그런 구간의 연습도 굉장히 좋아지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기억을 하고 연습장에서도 꾸준히 연습을 해보시고요. 좋은 소식 들려주시기 바랍니다.